저희가 중고차 구입한 이유가 뭘까요? 신차 대비 신차는 좀 부담이 되니까 가성비 있게 이젠 좀 저렴하게 중고차를 구입하는 이유인데, 굳이 구태여서 뭐 신차급 차량을 구입을 한다 중고차로? 그러면 신차 구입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봅니다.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조건 연식 주행거리 짧은 것보다는 폭을 넓게 해서 보시는 거를 일단 일 차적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찾으시면 말이죠. 저는 추천을 안 하는 게 있어요. 사고차 중에 뭐냐면은 주요 골격 뼈대 손상이 없어야 돼요. 휠하우스라든지 뭐 A필러, B필러, C필러 뭐 이런 거 먹은 거는 내 실차 점검도 안 해요. 일 차적으로 상세 정보 보내드리면서 다 걸러버립니다. 네, 안 좋은 거 절대 추천 안 해요. 천사십칠 번 g90 시작가 사천이백만 원, 매매 시장 시세 사천팔백만 원 후반가량, 예상 가격은 사천삼백만 원 후반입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사천삼백 중반까지 경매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얼마에 낙찰 받았냐면은, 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제네시스 g90 대기업 사설경매장에서 낙찰받은 후기를 영상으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제네시스 g90 요 차량은 대기업 사설경매장에서 경매 진행을 통해서 이제 낙찰받고 구입을 하시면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낙찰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아, 경매 진행 시스템은 이렇게 되고 일정은 이렇게 되고 장점은 이렇구나, 일반인분들이 경매 진행을 할 수가 없는데 문차사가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신경을 써주는구나, 이런 것들 충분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영상 보시고 만약에 이제 경매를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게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기 이제 보시는 게 이번에 낙찰받으신 고객님입니다. 차량을 잘 받았다고 이렇게 인증샷 사진도 남겨주셨어요. 맨 처음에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제 명함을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경매 매뉴얼 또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매뉴얼 받아보시면 경매 시스템, 장점, 경매 일정에 대해서 충분히 아실 수가 있고요. 그런 내용들 다 녹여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시간 내셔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혹은 낙찰 후기, 네, 제가 블로그랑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찰 후기 꾸준히 매일매일 올리고 있으니까 아, 문차사가 이렇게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구나, 그리고 시스템은 이렇게 되는구나, 이런 것들 낙찰 후기 두세 개 정도만 보셔도 충분히 아실 수 있고요. 혹은 저한테 이렇게 매뉴얼 받아보시면은 충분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또한 밴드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밴드에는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고요. 경매 전날 저녁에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시세 가격, 경매 시세 이런 것들 참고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거 밴드 가입하시면 되고요. 영상 후반부 정도에 알려드릴 거예요. 우선 경매 시스템부터 같이 보도록 하시죠.
경매 전날 저녁에 이렇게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경매 리스트에는 차량 정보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리스트 보는 매뉴얼 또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차량을 이렇게 출품번호를 남겨주시면은 저는 이렇게 이제 상세 정보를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경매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경매 일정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각 요일마다 각 장소가 다르게 열리고 있고요. 케이카, 현대글로비스, 롯데, 에이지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딱 알만한 대기업 사설경매장에서 경매 진행이 열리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매 장점이 굉장히 좋아요. 특히 고급 대형 세단은 가격적인 메리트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내용도 계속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어떻게 하면은 저렴하게 경매를 잘 활용할 수가 있는지, 잘 구입하고 그리고 싸게 좋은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렇게 출품 번호를 많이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경매 리스트 보시고 관심 차량 출품 번호를 많이 찍어주시면은 저는 이렇게 상세 정보를 보내드리는데, 네, 사고 상태는 어떻고 그리고 추가 옵션 상태는 어떤지, 외관, 내부 이런 것들을 사이트에 제가 들어가서 캡처를 하나하나 다 떠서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거 보시고 또 이제 일 차적으로 괜찮은 차량 걸러내는 거죠. 이 차적으로 실차 점검 문차사가 해서 괜찮은 차량 추천해드리고요. 또한 제가 실차 점검 하기 전에 애초에 먼저 경매장에서 실차 점검 직원분들이 다 하고 점검 의견을 내놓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이 차적으로 걸러낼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삼 차적으로 사 차적으로 걸러내는 거는 후반부 정도에 어떤 건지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부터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 문차사가 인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문차사가 이렇게 상세 정보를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네, 요 차량을 낙찰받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요 차는 이제 트렁크 교환, 앞펜더 교환이 이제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 있는데 왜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대형 고급 세단은 아무래도 사회초년생이 구입할 차량이 당연히 아니죠. 사회초년생이 물론 구입은 할 수 있겠죠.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요, 보통 구입하면은 이제 아빠차 뭐 요렇게 좀 오해가 많기 때문에 구입은 보통 안 하겠죠. 보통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연식주행거리 짧고 무조건 무사고 차량을 찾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틈새 공략을 노리자는 거예요.
네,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게 뭐냐면은 물론 무사고 연식주행거리 짧은 게 좋지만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수요층이 굉장히 많아요. 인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예전에 대인 게 많아요. 지금 기술력과 예전의 기술력은 현저히 다른데, 그래서 요즘에 이제 이십, 삼십 대들은 아무래도 이제 연식은 짧고 주행거리 어느 정도 많고 단순경 좀 있는 거, 이런 가성비 있는 거를 또 찾으세요. 그런데 옛날에는 기술력이 워낙 낮다 보니까 지금에 비교해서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고가 좀 있고 주행거리가 많은 거는 잔고장이 많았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무조건 걸러냈던 거죠. 근데 지금은 기술력이 워낙 좋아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고급 대형 세단은 연식은 짧대 연식이 되게 중요해요. 사실은 첫 번째는 무조건 연식입니다. 네, 그래서 연식을 일 차적으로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있는 게 좋아요. 무조건 짧은 거 당연히 차 성능은 좋겠죠. 하지만은 저희가 중고차 구입한 이유가 뭘까요? 신차 대비 신차는 좀 부담이 되니까 가성비 있게 이젠 좀 저렴하게 중고차를 구입하는 이유인데, 굳이 구태여서 뭐 신차급 차량을 구입을 한다 중고차로? 그러면 신차 구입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봅니다. 네, 그러 하지만은 근데 고급 대형 세단은 일 년만 타더라도 감가율이 굉장히 크긴 하죠. 이거는 저는 이제 선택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들은 충분히 고려하고 참고하시고 경매 진행, 중고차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조건 연식 주행거리 짧은 것보다는 폭을 넓게 해서 보시는 거를 일단 일 차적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찾으시면 말이죠. 네, 상세 정보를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이렇게 실차 점검을 한다라고 했고요. 우선 일 차적으로 경매장에서 점검하고 문차사가 점검을 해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만약에 방문이 가능하시다 그러면은 저 문차사와 함께 경매장에 방문하셔서 같이 실차 점검하고 경매 진행할 수 있으니까 이런 내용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번 낙찰 후기는 대리입찰 위탁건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관심 차량은 이렇게 많이 찍어주셨어요. 자, 이제 두 번째 꿀팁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제가 이제 꿀팁 알려드렸죠. 네, 연식 주행거리, 사고 유무 이런 것들을 폭을 넓게 보셨으면 좋겠다. 네, 선택은 당연히 구입자분께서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 문차사를 많이 괴롭혀 주셔야 돼요. 이렇게 출품번호를 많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관심 우선순위로 보냅니다. 이렇게 많이 찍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와 의사소통을 또 많이 하시는 게 좋겠죠. 네, 여섯 대 찍어주셨어요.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이제 제가 상세 정보 보내드린 거에서 걸러내고 이 차적으로 이렇게 걸러낸 거를 실차 점검을 합니다. 실차 보고 두세 대 정도 괜찮은 거 추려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상대적으로 괜찮은 거 추천해드리는 거죠. 일 차적으로 제가 실차 봐서 관리가 잘 된 것들 먼저 추려내고요. 거기서 또 괜찮은 거를 두세 대가량 또 추려드립니다. 거기서 그거 실차 점검한 내용을 보고 경매 입찰을 시도하자라는 거죠. 요렇게 저 문차사가 경매장에 방문을 하면은 타이어 상태는 어떻고 내부 상태는 어떻고 옵션 사항 어떤지, 그리고 스크래치나 이런 게 있는지 이런 것들 다 확인해 드립니다. 매매 시장과 경매장과 다른 점이 이거예요. 매매 시장은 차량을 매입을 해서 상품화 과정을 다 하죠. 그래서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해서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안 좋은 내용 최대한 숨기려고 하겠죠. 매매 시장에서는요. 네, 왜 그러냐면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비싼 돈 주고 구입을 했는데 어떻게든 판매해야 되기 때문에 뭐 안 좋은 차량을 최대한 숨기려고 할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흡연 차량이라든지 관리가 좀 안 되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안 좋은 게 예를 들어 있으면 최대한 감추려고 하는데 이 경매는 그 반대예요. 왜 그러냐면은 경매가 평일에 매일 열리고 있고 경매 일정 아까 보여드렸죠. 네, 그리고 차량이 하루에 한 천 대가량이 출품이 돼요. 여기서 좋은 차량을 걸러내면 돼요. 저는 어차피 경매 대행을 하기 때문에 오늘 낙찰받으나 내일 받으나 다음 주에 받으나 다다음 주에 받으나 어차피 한 달로 보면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무리를 안 해요. 오히려 안 좋은 거를 찾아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걸러내려고 하고요. 그리고 다 고지를 하려고 합니다. 자, 조금만 생각해보자 이거예요. 만약에 제가 안 좋은 차량을 출고를 했어요. 예, 차량을 보내드렸어요. 차량을 받으셨는데 이거 뭐냐, 점검 의견이 없었는데 왜 이런 내용이 생기냐, 문차사 믿고 구입했는데 이게 뭐냐 이러면은 제가 나중에 재구입 및 소개권도 못 받을 거고 계속 시달리겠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얼굴 내밀고 이렇게 문차사 이름을 내걸고 이렇게 열심히 저에 대해서 어필을 하고 있는데 이런 클레임이나 이런 게 많아지면은 제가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소개 및 재구입권도 못 받고 이런 데 계속 신경을 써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추천을 안 해요. 이게 바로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대 찍어주시면은 이제 이 차, 삼 차적으로 다 걸러드린다. 실차 점검에서 안 좋은 차량도 다 걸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매시장 시세, 예상가 이렇게 다 뽑아드립니다. 백구십일 번 g90 시작가 삼천칠백육십만 원, 매매시장 시세 사천칠백만 원가량, 예상가격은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립니다. 요 차량을 낙찰받진 않았어요. 그래서 좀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의견은 이렇게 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요 차량 낙찰받은 게 아니니까 빠르게 넘길게요. 그래서 점검 의견 어떻게 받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이렇게 글씨 한번 읽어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문차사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뭐 한두 대 봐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 대 다 봐드리면서 이렇게 점검 의견을 남겨드리고 있고요. 요 차량을 낙찰받았습니다. 요 차량은 뭐냐면은 네, 이제 트렁크 교환이랑 휀다 단순 교환이 좀 있는 차량이에요. 물론 제가 사고차 무조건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은 고급 대형 세단은 가성비가 좋다 그랬죠. 첫 번째 꿀팁으로 저는 추천을 안 하는 게 있어요. 사고차 중에 뭐냐면은 주요 골격 뼈대 손상이 없어야 돼요. 휠하우스라든지 뭐 A필러, B필러, C필러 뭐 이런 거 먹은 거는 네, 실차 점검도 안 해요. 일 차적으로 상세 정보 보내드리면서 다 걸러버립니다. 네, 안 좋은 거 절대 추천 안 해요. 어차피 고객님분들도 인터넷에서 보시면 많이 아시죠.
경매장에 출품된 거는 막 주행했던 차량들이 출품되는 거예요. 네, 일반인 분들도 경매장에 출품시킬 수 있습니다. 낙찰을 받지 못할 뿐이지 경매장에 경매 등록해서 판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경합 붙어서 이제 낙찰 받는 거죠. 뭐 여러 종류가 있어요. 경매장에서 매입해서 나오는 것도 있고요. 법인 리스 차량도 있고 법인 렌트 차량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매장에서 법인 리스나 렌트 이런 거는 일 인 장기로 거의 계약돼서 네, 자회사끼리 네, 이렇게 이제 유통이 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관리가 잘 돼 있는 것들이 또 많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내용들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고급 세단은 네, 일 인 장기가 많을 수밖에 없죠. 하루하루 빌리는 거는 단가가 맞지 않아요. 그런데 경차나 소형차, 중형차는 좀 더 유심히 봐야 되겠죠. 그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요렇게 네, 좀 찍힘이 있었습니다. 네, 내부 요렇게 스크래치 있는데 요 부분 제네시스는 이런 부분이 항상 많더라고요. 이게 이제 벨트 찍힌 겁니다. 이거 실내 복원 깔끔하게 다 되니까 이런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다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저렴하게, 일반 가격보다 저렴하게 다 진행을 후처리까지 다 신경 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문차사가 낙찰받고 끝이 아니라 이전 및 후처리까지 다 신경 써드리고 있고요. 차량을 깔끔하게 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을 낙찰받았으니까 점검 의견 간단히 읽어볼게요. 천사십칠 번 g 구십입니다. 연식 주행거리 대비 차량 상태가 좋네요. 자신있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외관에 장기스는 총 세 판가량 보이지만 두 판만 하고요. 나머지는 광택으로 커버하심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타이어 네 짝 다 많이 남았고요. 문콕은 세 판가량 있습니다. 엔진오일 미세누유 보이지만은 보증기간이 충분히 남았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수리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낙찰받으면 신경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네, 이제 아쉬운 부분 다 이제 꼼꼼하게 이렇게 남겨드렸고요. 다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복원 가능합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낙찰 받아드렸고요. 천사십칠 번 g 구십 시작가 사천이백만 원, 매매 시장 시세 사천팔백만 원 후반가량, 예상 가격은 사천삼백만 원 후반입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매 시장 시세표 찍어드렸고요. 이렇게 총 세대를 찍어드렸습니다. 나머지는 엔진 부족기가 있거나 심한 흡연 차량이라서 뭐 패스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낙찰 받은 차량을 네, 사진을 하나하나 다 찍어서 고객님께 한 장 한 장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이십, 삼십 장, 많게는 사십 장까지도 다 하나하나 다 찍어드려요. 이렇게 세세한 것까지 다 찍어드립니다. 네, 옵션 사항은 어떤지 이런 것들도 다 찍어드리고요. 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보증기간이 얼마 안 남은 차량이죠. 그러니까 가성비 완전 꿀이다. 네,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시까지 보내면 되나요? 네, 경매 금액이라고 했죠. 이거는 시작가의 십 퍼센트 계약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대 다 좋아 보이는데요. 일공사칠로 한번 해보려고요. 이거 출품번호입니다. 그래서 시작가의 십 퍼센트 계약금 확인하고 경매 진행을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백구십일 번도 좋지 않나요? 그러니까 옵션이 별로 없더라고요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교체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해서 제가 이런 것들 다 이제 설명해 드리고요. 일단 어느 정도 흠집은 없애주세요 라는데 당연히 다 깔끔하게 다 진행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시작가 십 퍼센트 계약금 확인하고 사천삼백 중반까지 경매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얼마에 낙찰 받았냐면은 사천삼백팔십오만 원에 낙찰 받아 드렸습니다. 사천삼백 중반까지 보기로 했는데 고객님께서 만약에 될 것 같으면은 한 사오십만 원까지는 더 눌러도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사천삼백팔십오만 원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낙찰받아 드렸습니다. 요거 매매 시장 시세가 여기 이제 보시면 사천팔백만 원 후반가량인데 사천사백만 원 안 넘어간 선으로 낙찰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낙찰 받아 드렸다. 네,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출품번호 여러 개 찍어주시면은 이렇게 문차사가 다 신경을 써드리고 있다. 네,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낙찰받고 끝이 아니라 이전 및 후처리까지 이렇게 다 신경을 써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차량을 빼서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이 뭐냐면은 여기 이제 보시는 외부 성능을 맡아요. 그래서 경매장 점검 의견과 비교해서 문제가 있는 거 없는 거 또 확인을 합니다. 경매장 점검 의견 외에 문제가 발생이 됐다. 그러면 경매장 측에다 저 문차사 클레임을 걸어서 백 퍼센트 환불 또는 보상을 받는데 아무래도 대기업이죠. 네, 직원분들이 받는데 꼼꼼하게 더 잘 볼 수밖에 없죠. 물론 사람이 하는 거라 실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경매장에다가 클레임을 보통 걸고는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트렁크 이렇게 단순경만 나왔어요. 너무나 좋았죠. 네, 수고하시네요. 차량 번호가 이백오십일 라 뭐 이거로 다뤘나요? 라고 해서 네, 이제 제가 이게 다 설명해 드리고 자동차 등록증도 이렇게 다 찍어서 보내드렸습니다. 네, 미세누유는 잡아주시는 거죠? 네, 센터 보내드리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까지도 다 신경 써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택 및 도색 그리고 실내 복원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다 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너무나 깔끔하고 보기 좋죠. 경매장에서 실차 점검했을 때는 먼지나 뭐 스크래치 그리고 내부 흠집 이런 거 있을 수는 있었는데 후처리 과정 이런 복원 과정을 깔끔하게 다 거치고 하면은 이렇게 보기 좋은 차량으로 다시 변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차량 받으러 오시기 힘드신다고 하셔서 네, 탁송으로 보내드렸고요. 이 말은 즉 전국 어디서든 경매 대행을 통해서 원하시는 차량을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을 낙찰 받으시고 구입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록증까지 마무리 서류까지 다 신경 써드리고 차량을 출고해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고객님 차량 잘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감사합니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박수 쳐야 돼요.
이게 뭐냐면은 제가 이런 마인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들인다. 이 말은 즉 나중에 소개 및 재구입권으로 돌아오기 때문이죠. 저는 이런 마인드를 초창기 때부터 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경매인 약 십 년가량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감사하게도 인증샷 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진 한번 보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번뜩번뜩하니 굉장히 보기 좋고 내부도 깔끔하게 다 이렇게 신경을 써드렸습니다. 진짜 너무 깔끔하고 번쩍번쩍하니 좋지 않나요? 요 g90 차량 받으시면은 기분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이런 차량 저도 타고 다니고 싶습니다. 저는 다자녀라서 무조건 카니발밖에 못 타요. 이런 고급 세단도 타고 싶긴 하네요. 저도 부럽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저 문차사 경매 낙찰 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밴드를 가입을 하시면은 중고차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뭐 수입차 뭐 요렇게 해서 차량 차종별로 이렇게 다 올리고 있고요. 닛산, 도요타 뭐 이렇게 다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제네시스도 다 올리고 있죠. 이렇게 이큐구백 이렇게 다 올리고 있고, 그리고 현대, 기아 차량도 있고, 이제 쉐보레 등 각 제조사별로 이렇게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으니까 차량 정보들, 그리고 시작가는 어느 정도에 올라오는지 이런 정보들 참고하시면은 분명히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이렇게 공지사항 보시면은 낙찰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직접 후기를 올려주세요. 감사하게도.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내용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좀 괜찮다 싶은 것들, 이, 이런 자료들은 좀 보셨으면 하는 자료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자료들도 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은 분명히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거 밴드는 어떻게 가입하시냐면은, 네, 이제 이거는 피씨 버전인데 여기 이제 더보기란 보시면 돼요. 영상 밑에 더보기란 이렇게 누르시면은, 네, 이제 이렇게 블로그 링크도 있고요. 밴드 링크도 있습니다. 굳이 더보기를 안 누르셔도 피씨 버전에서는 이렇게 바로 보이니까요. 요 링크 클릭하셔서 네이버 밴드 가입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 밑에 이건 뭐냐, 이제 블로그 링크예요. 블로그 링크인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경매 낙찰 후기 굉장히 많은 후기들이 있고요. 고객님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어떻게 대화를 나누면서 낙찰 받는지 이런 과정들 다 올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모바일용은 여기 이제 더보기란을 눌러야 돼요. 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누르시면은 요렇게 이제 네이버 밴드 링크가 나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댓글에다가 고정 링크로 요렇게 네이버 밴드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요거 클릭하셔서 꼭 고급 정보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